나무대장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은 신규 농업인이 아니면은 한 자릿수 영농 경력을 가진 농업인이 청년 후계농, 후계 농업 경영인 자금을 받아서 신규 농업인으로 첫 발을 내디뎠을 때 실패할 확률은 90%가 넘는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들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마른 하늘에 초치는 소리냐. 지금 얼마나 농업이 돌아가지 않고 청년 농업인이 합류가 절실한 이 시기에서 나무대장은 무슨 그런 망발을 지껄이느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나무대장의 개인적인 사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나무대장은 진짜 진심으로 청년 농업인들에게 수억 원의 자금을 대출해주는 정부의 시책이 정말 탁상 행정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염려스러운 마음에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것입니다.